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은 2011년도 1회 전기산업기사 전기자기학 문제풀이 시간이 되겠어요. 자, 1번 봅시다. 자장 중에 도선에 발생되는 유기기전력의 방향을 어떤 법칙에 설정하는가? 우리 유기전력의 E는 마이너스 NTT분의 D 파이 되는데, 여기서 크기는 뭐냐? 크기. 패러데이 법칙, 패러데이 법칙. 방향은 뭐냐? 방향. 방향은 렌츠 법칙이야. 자속의 흐름을 방해하는 방향이 나타난다. 이건 렌츠 법칙이야. 그래서 거기 방향을 물어봤기 때문에 답 렌츠 법칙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1번 가번의 패러데이 법칙은 크기 얘기하는 거고요. 앙페르의 오른나사 법칙은 뭐냐? 앙페르의 오른나사 법칙은 우리 전류 방향 가지고 자기 방향 결정하는 법칙인데, 전류가 이렇게 흐르면 엄지손가락이 전류 방향이면 내 손가락은 자기 방향에서 들어가고 이게 나오는 거죠. 그래서 엄지손가락이 전류 방향, 내 손가락이 자기 방향, 이게 앙페르의 오른 법칙 또는 오른나사 법칙, 또는 암페어의 오른나사 법칙, 뭐 이렇게 혼용해서 표현을 해요. 됐고요. 네 번째로 가우스 법칙이 뭐야? 가우스 법칙은 이건 전계이세 구할 때 가우스 법칙 쓰는 거죠. 뭐 이렇게 됐고요. 자, 2번 보니까 2번. 자, 무한장 솔레노이드의 전류가 흐를 때 발생되는 자계에 관한 설명 중 옳은 것은 그런데, 무한장 솔레노이드가 어떻게 된 거냐? 이렇게 된 거죠. 내부 자계세계가 얼마? 내부 자계세계가 뭐냐? 우리 자계세계 단위가 뭐야? 암페어 턴 per 메터가 L분의 NI잖아. L분의 NI. 그래서 L분의 NI. 이걸 1m당 것을 NY 쓰기도 하죠. 그래서 암페어 턴 per 메터가 자계의 세계 단위고요. 외부 자계세계 뭐야? 외부 자계세계. 그렇죠. 그래서 내부 자계세계는 어느 지점에 다 같아요. 그래서 평등 자장이다. 뭐 이렇게 표현을 하기도 하죠. 그 다음에 3번. 패러데이에 관해 설명으로 틀린 것 그런데, 가번 보니까 1쿨롱의 진전하에서 마이너스 1쿨롱의 진전화 끝나는 1개의 관으로 가정한다. 뭐 이게 뭔 뜻이냐면, 여기에 플러스 1쿨롱이 있는 거고요. 여기에 마이너스 1쿨롱이 있는 거야. 이렇게 가정하는 거죠. 두 번째 똑같은 거야. 관의 양 끝에 정부, 정이 플러스죠. 정. 부가 마이너스죠. 정부의 단위 전하, 단위가 1이잖아. 그래서 1쿨롱의 전하가 있다. 맞는 얘기고요. 세 번째로 패러데이관의 밀도는 전속 밀도와 같아요. 그래서 어떤 때는 패러데이 간수는 전속수와도 같죠. 네 번째로 관 속에 있는 전속수는 진전하가 없을 때, 이게 없어야 돼. 없으면 일정하고 연속이다. 거긴 있으면, 그래서 있으면 틀린 거야. 자, 그다음에 4번 보시면요. 4번은 무한장 직선에서 선전하 밀도가 람다 쿨롱 per 메터의 전하가 분포되는 경우 직선도체를 축으로 하는 반지름 R메터의 원통면상의 전계의 세기가 얼마냐? 전계의 세기가 점전하일 때. 점전하일 때 전계의 세기가 어떻게 되죠? 4파이 입실론 제로 R자승분의 Q 볼트 per 메타 되는 거고요. 이처럼 선전하일 때, 선전하. 전계의 세기는 2파이 입실론 제로 R분의 선전하 밀도 람다 볼트 per 메타 되고. 그러면 무한평면 전하. 전계의 세기가 2 입실론 제로로 볼트 per 메타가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여기 선전하니까 답이 뭐 4번 뭐 이렇게 되겠네요. 5번 보면 극판 면적이 50제곱센티미터, 50제곱센티미터는 50 곱하기 10에 마이너스 4승 제곱미터 이렇게 기계적으로 외워달라 그랬고요. 거리가 1cm라는 것은 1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3승 메타, 그렇죠? 극판의 매질의 비유전율이 입실론 S가 5일 때 콘덴서 정전용량, 우리 평파일 때 정전용량시가 뭐야? 평파일 때 되잖아. 그래서 입실론 제로, 입실론 S에 S 되잖아요. 그래서 입실론 제로가 8.85, 비유전율이 5고요. 면적이 50 곱하기 10에 마이너스 4승 되는 거, 간격이 1 곱하기 10에 마이너스 3승 되고요. 이걸 피코페럿으로 좀 10에 12승을 곱하면 피코페럿이 되겠죠. 이렇게 계산하니까 220 피코페럿, 뭐 답이 가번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럼 6번 보세요. 평등 전계 내에서 5쿨롱의 전하를 30cm 이동시키는데 120줄이 소모됐다. 전하를 이동했다 그러면 에너지가 뭐야? QV니까 V는 뭐야?
120줄 에너지가 됐고요. 전하량이 5쿨롬이니까 이게 24V죠. 근데 전계를 물어봤잖아. 전계의 단위가 뭐죠? 전계의 단위가 볼트 per 메타죠. 이게 전압을 거리 또는 간격으로 나눈 거야. 전압을 거리 또는 간격으로 나눈 거죠. 그래서 24 거리가 얼마 나오냐면 30cm니까 0.3m 나왔죠. 그래서 80 볼트 per 메타, 뭐 답 3번 이렇게 됩니다. 7번은요. 정전차폐와 자기차폐를 비교해서 옳은 것은, 정전차폐는 완전히 차폐가 가능해서 전개의 영향이 없도록 만들 수 있어요. 그러나 이게 자기차폐는 자기의 영향을 완벽하게 차단하지 못해요. 그래서 답이 가번이 맞아서 정전차폐가 자기차폐에 비해 완전하다. 뭐 답이 뭐 가번. 그다음에 8번 봅시다. 8번 보면 다음 식 중 포인팅 벡터를 나타내는 식과 단위를 올바르게 표현한 것은 포인팅 벡터 세트가 있죠. 포인팅 벡터는 뭐야? E cross H. 크기만 얘기할 때는 뭐 EH. 또 이게 뭐 377의 H자승 또는 377분의 1의 E자승 또는 포인팅 벡터가 뭐야? 단위 면적당 전력이잖아서 와트 per 제곱미터. 이게 포인팅 벡터의 세트죠. 물론 이 면적은 구의 표면적 4파이 R자승. 이제 보통은 우리가 원의 면적 파이 A자승 쓰는데 전자파는 사방으로 퍼져가니까 구의 표면적 넣는다. 그래서 이렇게 썼고 요거 단위는 와트 per 제곱미터. 물론 벡터니까 요렇게까지 표현을 해도 관계없지. 답이 그래서 나번이 이렇게 되겠네. 9번이요. 9번은 평면 도체에서 D메타 거리에 점전하 Q가 있을 때 이 전하를 무한원까지 운반하는 데 요하는 일을 구하라. 이 무한평면과 점전하에서 두 가지 이걸 같이 세트로 알아두면 편해요. 여기 A메타 떨어진 곳에 플러스 Q콜롱 전하가 있어. 그럼 이 점의 전위가 제로 아니야? 우리가 이 점의 무한평면 때문에 제로가 되는 걸 어떻게 생각하는 거야? 이 반대편에 마이너스 Q쿨롱의 전하가 있기 때문에 요 점의 전위가 제로다, 이런 생각을 하고 문제를 푸는 거죠. 그래서 무한평면과 점전하 간에 작용하는 힘을 구하라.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푸느냐? 플러스 Q와 마이너스 Q가 거리가 2A 메타 작용할 때 힘이니까 4파이 입실론 제로 곱하기 2A의 자승분의 플러스 Q 마이너스 Q니까 마이너스 16파이 입실론 제로 A 자승분의 Q 자승.
네, 에너지구나. 에너지는 내가 이만한 힘을 가지고 이만큼 이동하면 에너지잖아요. 그래서 힘에다가 거리 곱한 거야, 거리. 여기서는 A 곱한 거죠. 그래서 16파이 입실론 제로 A분의 Q자승 줄이야, Q자승. 힘 구하라 4파이 입실론, 16파이 입실론 A자승분의 Q자승이고, 에너지 구하라 16파이 입실론 A분의 Q. 뭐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어요. 자, 10번 보시면, 전계와 자계의 관계 물어봤는데, 고유 임피던스 또는 파동 임피던스는 전계와 자계와의 식이죠. 이걸 유전율과 투자를 표현하면 입실론 분의 뮤 이렇게 표현이 가능하잖아. 대각선을 곱하면 루트 입실론의 E equal 루트 뮤 H 입실론 H 이렇게 뮤 H 이렇게 표현이 가능하겠죠. 그래서 답이 뭐 3번. 자, 11번은 히스테리시스는 주파수 및 최대 자속 밀도 어떤 관계인가? 우리가 히스테리시스하고요. 와류손이 있어, 와류손. 히스테리시스는 주파수에 비례하고 최대 자속 밀도 1.6승에 비례하고, 와류손은 주파수의 2승에 비례하고 최대 자속 밀도도 2승에 비례하는 거죠. 같이 기억하세요. 이것도 세트야. 그래서 거기는 뭐 주파수에 비례하고 최대 자속 밀도 1.6승에 비례한다. 뭐 나 12번. 대전도체. 우리 대전 상태다. 또는 평형 상태다. 이런 말이 나오면 이 전하는 표면에만 분포하죠. 대전 상태, 평형 상태는 전하는 표면에만 분포해요. 그래서 반지름이 A고요. Q쿨롱의 전하가 있다면 여기서 내부의 전계식이 얼마야? 내부의 전계식이. 전하가 표면에만 있으니까 내부의 전계식이 제로인데 내부에서 전위는 뭐냐? 4파이 입실론 제로 A분의 Q볼트야. 어느 지점의 전위나 다 같아요. 그래서 이걸 등전위 체적이다. 체적 전체가 전위가 일정하니까. 그래서 뭐 내부의 전위나 표면의 전위는 같죠. 여기선 답이 뭐 나번 이렇게 됩니다. 자, 13번은 전하 Q1과 Q2 간의 거리가 작용이 F1이야. 그럼 Q1과 거리가 R이라면 이때 작용하는 힘은 뭐야? F1은 뭐죠? F1은 4파이 입실론 제로 R자승분의 Q1, Q2 이런 쿨롱의 법칙 힘이 작용하겠죠. 근데 Q3를 놓았을 때 여기 Q1, Q2 간의 작용하는 힘은 얼마냐 이거야. 그럼 Q1, Q2 간의 작용하는 힘은 Q3가 있든 없든 변화가 없는 거죠. 영향을 못 미치지. Q1, Q2 간의 작용하는 힘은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변화가 없는 거예요. 답이 가번 되겠죠.
자, 14번 보시면 14번은 평행 콘덴서의 극반사의 진공일 때 정전용의 C0. 진공이면 C0는 뭐야? 평행 콘덴서의 D분의 입실론 제로 S 되는 거고요. 그러면 유전체를 태웠을 때 정전용 C라면 이건 뭐야? D분지 입실론 제로 입실론 S의 S가 되겠죠. 그러면 그때 C0분의 C가 뭐냐? 이건 다 지워주고 뭐만 남아? 뭐 입실론 S배가 되겠죠. 답이 뭐 4번이야. 자, 15번은 뭐 예전엔 뭐 자주 나왔던 문제인데, 투자리 묘교 감자율이 N인 자성체 평등자계 H0에 놓았을 때 자성체의 자화이색을 구하면 자화이색이 뭐냐? 1 플러스 N에다가 그리고 뮤0 마이너스 1. 그 다음 뮤0에다가 뮤 S 마이너스 H 이렇게 돼. 이렇게 나오기도 하고요. 어떤 때는 분모 분자 뮤0 곱하면 뮤0 되고요. 뮤0 곱하면 뮤 마이너스 뮤0. 그래도 뮤0 곱하면 뮤 마이너스 1에다가 H 이렇게 나오기도 하죠. 그래서 이건 이렇게 외우세요. 분모하고요. 분자쌍이 같아. 분모하고 분자쌍이 같아. 그리고 빼주는 게 답이야. 빼주는 게 답. 이렇게 기억하시면 답을 찾는 데는 문제가 없겠죠. 기사에서는 여기다가 이 감자를 주어주고요. B2L 주어주고 H 주어지고 자화이색 구하는 문제까지 나왔는데 이것까지 풀어달라 그런 욕심은 없어요. 자, 답만 찾을 수 있으면 돼요. 16번은 단 물질 중에서 비유전이 가장 큰 것은 비유전이 물이 얼마냐, 물이 80.7이고요. 그러면 산화티탄 자기가 115에서 5000까지야. 그래서 어떤 때는 비유전이 큰 거 산화티탄자기가 답이 있는 것이 있었고요. 물이 있는 것인데 이게 증류수도 물이랑 같죠? 증류수 물이잖아, 물. 그래서 뭐 나머지 운모, 유리, 뭐 고무 이거는 뭐 물하고 산화티탄 자기에 비해서 상당히 작으니까 이 두 개 정도만 기억해 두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증류수. 자, 17번 보시면 어떤 코일에 흐른 전류가 0.01초 동안에, 그럼 동안에 사이의 시간의 변화량이 0.01초 동안에 50A, 10A 변화에 따르면 전류 변화량이 10-50 되니까 40A 감소했죠. 그때 기전력이 20V다. 그때 인덕턴스 L값 L 얼마냐 그죠? 그래서 기전력 E는 마이너스 L dt분의 di에서 뭐 절대값 크기 구하는 거니까 이 기전력이 얼마? 20V. 그럼 시간의 변화량이 0.01, 전류 변화량이 40. 그래서 L은 20 곱하기 40분의 0.01인데 이걸 미리헨리로 치면 10의 3승 곱하면 미리헨리가 되겠죠. 계산하니까 5 미리헨리. 뭐 답이 이렇게 되겠네. 자, 18번은 뭐 다 외우세요. 이거 답, 18번은 다 외우세요. 답 4번 외워주세요. 뭐 됐고요. 19번은 자기의 세계 1500. 그러면 자속 밀도가 그런데 B2젤 얼마야? B2젤. 이건 뭐야? 자속 밀도가 뮤 S, 뮤 H인데요. B2젤 뮤 제로 뮤 S H에서 뮤 S B2젤 거라는 거니까 뮤 제로 H분의 B 아니야. 자속 밀도가 2.8이고요. H가 1500. 이걸 계산하니까 얼마가 나오는가 하면 1.48 곱하기 10의 3승 돼서 답이 3번 되겠죠. 만약 똑같은 문제에서 투자일 물어봐도 투자일. 그러면 B equal 뮤 H에서 투자일은 뭐야? 뮤만 물어본 거죠? H분의 B죠. H가 1500, 2.8 이렇게 계산이 됐어야 돼요. 계산이 됐어야 돼요. 자, 20번. 정전한 플라스틱의 무한평면도체의 영상전하. 이게 플라스틱이면 영상전하는 뭐야? 영상전하는 마이너스 Q가 되는 거죠. 크기는 같고 부호가 반대인 거죠. 답이 나번 이렇게 되겠네요. 자, 20문제 푸는데 우리가 몇 문제 정도 맞아줘야 되는가 한번 점검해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자, 1번은 유도기전력에서 마이너스 N dT분의 d파이에서 크기는 패러데이 법칙, 방향은 렌츠 법칙, 뭐 당연히 맞아줘야 되고요. 2번은 무한장 솔로에서 내부 자기세기 뭐라고? 내부 자기세기는 L분의 NI라고요. 외부 자기세기는 뭐야? 제로라고요. 그래서 내부는 평등자장이다. 자, 세 번째로는 1, 2, 3번 다 맞고요. 전하가 없는 곳에서 연속이야. 거기 전하가 있으면 이게 틀렸죠. 그 다음에 4번은 선전할 때 전개 4번이 선전할 때 뭐야? 2파이 입실론 제로 R분의 선전하 밀도 이거 되고요. 그 다음에 5번은 뭐 정전 용량 C가 뭐야 이거? D분지 입실론 제로 입실론 S의 S 뭐 이거 풀어줘야 되고요. 그러면 6번은 전하를 이동할 때 에너지 QV에서 V가 뭐야? V가 전계는 또 뭐야? 요거 V 구한 다음에 전계 dV, D분의 V 구한 거고요. 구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7번은 정전차폐는 뭐 전계 영향을 100% 저희가 없도록 할 수 있지만 여기 자기차폐는 100% 차단시킬 수 없어요. 뭐 그걸 기억한다면 답 1번 맞을 수 있고요. 8번은 Poynting 벡터가 세타가 E cross H, EH 377의 H자승, 또 377분의 1의 E자승. 이건 단위 면적당 전력, 뭐 세트죠. 세트 기억하시면 되겠어요. 그다음에 9번은 무한평면과 점전하 자기심 16파이 입실론 제로 A자승분의 마이너스 Q자승 되는데요.
에너지 또는 일은 F에다가 뭐 A 곱한 거니까 16파이 세트로 같이 알아주세요. A분의 마이너스 Q자승 줄 된다. 됐고요. 그리고 10번도 고유 임피던스 또는 파동 임피던스는 전계와 자계와의 비인데 입실론분의 뮤에서 나오는 식 이것도 맞아주셔야 되는 거고요. 11번은 히스테리시스 와류손이 주파수의 비라고 최대 자속 밀도의 1.6의 비라고 주파수의 2승의 비라고 최대 자속 밀도의 2승에 비례한다. 이걸 또 세트로 기억해 주시면 좋겠어요. 그러면 12번 대전 상태, 평형 상태. 그러면 내부의 전계의 승인 제로지만 전위는 어느 지점에서나 같다. 표면 전위와 같다. 됐고요. 뭐 13번도 Q1과 Q2 간의 작용의 힘은 뭐야? 4파이 입실론 제로 R 자승분의 Q1, Q2인데 뭐 Q3가 있더라도 Q1, Q2의 작용의 힘은 변화가 없겠죠. 14번은 공길 때 정전 용량분의 이거 유전체를 때 정전 용량은 평팔 D분지 입실론 제로 S 되고요. D분지 입실론 제로 입실론 S에 S 되니까 뭐 입실론 S배가 되는 거 뭐 기억하셔야 되고요. 그럼 15번도 이거 뭐 굳이 외워달라 그런 욕심은 없고요. 찾을 줄 알면 된다 그랬어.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뮤 제로. 분모분의 뮤 제로 곱하면 이것도 뮤 제로 플러스 n에다가 뮤 마이너스 뮤 제로. 뮤 제로에다가 뮤 마이너스 뮤 제로. 그 분모가 이렇게 같다. 분모분의 같다. 마이너스 해주는 걸 답을 쓰면 된다. 그랬었고요. 16번도 물이 80.7, 산화티탄 자기가 115에서 5천 정도 되는데 물이나 증류수나 같죠. 그 다음에 17번도 마이너스 LT, T분의 DI에서 L값 구하는 거 뭐 풀어주셔야 되고요. 뭐 18번은 풀어달라 그런 욕심이 없어. 근데 다음에 나오면 이건 맞아줘야죠. 다음에 나오면 맞아줘야죠. 그래서 그러면 뭐 19번은 자속 밀도가 뮤 H에서 뮤 제로, 뮤 S H니까 B2잘 구하는 거, 뮤 제로 H분의 B 구하는 거 뭐 맞아주셔야 되고요. 그러면 무한평면과 점전에서 플러스 Q가 있으면 이 반대편에 뭐가 있는 거야? 마이너스 Q가 있기 때문에 요 점의 전위가 제로다. 이런 생각을 하고 문제를 푸는 거죠.
그래서 실적으로 여기 문제 보면 그러니까 20문제 중에서 1번, 2번, 3번, 4번, 5번, 뭐 6번, 그다음에 7번, 8번, 뭐 9번, 뭐 10번, 11번, 12번, 13번, 뭐 쉽게 풀 수 있는 문제도 되겠고요. 그 다음에 뭐 한 문제 18번 정도 하나 빼면 나머지 20문제 중에서 19개는 우리가 풀 수 있는 그런 난이도의 문제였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한 뭐 19개 정도는 흔히 맞아줘야 될 그런 난이도 뭐 문제였는데 하여튼 뭐 그 정도 맞아주셔야 돼요. 그래서 2011년도 1회 전기산업기사 전기자기학 문제풀이를 요걸로 모두 마치도록 할게요. 수고했어요.